사업은 실패했습니다. 2년 동안 술에 의지한 채 삶은 무너졌습니다. 남은 건 6억 원의 빚과 끝없는 절망뿐이었습니다. 다시 이 자리에 서기까지 8년이 걸렸습니다. 저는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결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대충 살았던 적이 얼마나 있나요? 아니면 어디에 집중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흔들렸던 순간은 있었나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답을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냥 지나친다면 그대로일 수 있겠죠. 하지만 만약 오늘부터 결심하는 순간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변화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살다 보면 하늘이 노랗게 보이고 머리가 하얘지고 눈앞이 캄캄해질 때가 있죠. 내가 정말 기대했던 일이 무너졌을 때 말입니다. 시험에 떨어지거나 내가 믿고 의지했던 무언가가 사라졌을 때 인생에서 이런 순간들이 얼마나 큰 충격인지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충격에서 벗어나는 사람들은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을까요? 사실 그 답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중요한 순간에도 그저 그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멈춰버리곤 하죠. 왜 그럴까요? 네, 바로 습관 때문입니다. 습관이라고 하면 마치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일상의 작은 행동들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 작은 행동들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람들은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난 더 열심히 할 거야. 하지만 막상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습관이 없기 때문이죠. 아무리 열심히 하려 해도 이 습관이 형성되지 않으면 그 열정은 금세 사라지고 맙니다. 여러분도 그런 적 있지 않으신가요? 결심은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어느새 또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있는 자신을 보게 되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는 작은 습관입니다. 하지만 습관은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제가 실제로 적용하는 습관, 장사에 적용하는 아주 작은 간단하지만 타율이 정말 좋은 습관 하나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신메뉴가 나왔을 때 항상 매장을 돌아다니며 손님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희 이번에 만두 시작했습니다. 직접 빚은 수제만두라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이 말 한마디가 손님들의 반응을 좌우합니다. 그 작은 말 한마디가 손님들에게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결국 그 메뉴가 성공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두는 어때요? 어제 전화했는데 안 받으시지만.
만두, 만두 잘 나가. 어.
잘 나가.
열심히 하십시오.
먹은 떡만둣국 먹은 놈이 막 우르르 데리고 와서 계속 떡만둣국 시키고 막 그래.
네. 여러분, 그런데 이게 정말 큰 행동일까요? 아닙니다. 그냥 작은 말 한마디일 뿐이고요. 아주 작은 습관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습관이 반복되면 손님들에게 신뢰가 쌓이고요. 결국 매출이 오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처럼 작은 말 한마디라도 습관으로 만든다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대나무가 왜 그렇게 높이 자랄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대나무는 가지를 넓게 뻗지 않습니다. 오직 한 방향으로만 자랍니다. 그 이유도 하나입니다. 집중이죠. 집중. 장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어떤 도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를 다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딱 한 가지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 딱 한 가지. 혹은 여러분의 도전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을 선택하고 나머지는 잠시 내려놓아 보는 겁니다. 이 순간이 바로 그 결심을 해야 할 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장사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장사 안에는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습니다. 장사 하나에 미친다라는 것은 큰 카테고리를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저는 요리에 미쳤고요. 마케팅에 미쳤고요. 또 판매 기술에 미쳤습니다. 이렇게 세분화적으로 내가 하나에 미칠 수 있는 어떤 포인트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 지금까지 많은 걸 시도해 봤지만 성과가 없었다면 오늘부터는 달라져야 합니다. 장사에서든 인생에서든 가장 중요한 하나에 미쳐보세요. 그리고 그 하나에 집중하면서 작은 습관들을 만들어 나가보는 겁니다. 그 작은 습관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 줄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많은 성공하신 분들도 단 하나에 미쳐서 많은 결과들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결심하지 않으면 아마도 몇 년 후에도 여러분들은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본 이후로 완전히 달라지시길 바랍니다. 미친 듯이 집중하는 그 순간, 여러분도 성공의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이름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실패를 반대로 하면 성공이 됩니다. 실패한 사람들을 위한 책을 집필했습니다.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장사 트레이너이자 프로 실패자 구재훈이었습니다. 실패는 과정, 성공은 결과, 실과성결. 감사합니다.
이게 글쓰기라는 게 그 사람들이 그냥 보통 뭐 책을 쓴다? 뭐 어렵게 너무 생각을 하는데 나는 사실 글쓰기에 대해서 굉장히 어, 모든 면에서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 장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야. 이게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기록을 하다 보면 그게 사실 자산이 돼서 더 좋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상품을 개발할 수 있는 창구가 되는데 그 아이디어를 기록해보는 내용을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는 거는 어떨까?